육 연패 수렁에 빠진 다저스. 로버츠 감독, 김혜성에게 충격 고백 사과. 엘에이 다저스가 육 연패의 늪에 빠지며 심각한 위기에 봉착했다. 이는 지난 시즌 이후 최악의 성적. 그러나 메이저리그 팬들을 더욱 충격에 빠뜨린 것은 성적보다도 놀라운 장면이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신인 내야수 김혜성에게 공식 사과를 한 것이다. 입단 몇 달밖에 지나지 않은 신인 선수가 감독의 사과를 받는 것은 다저스 구단 역사상 최초이자 MLB 전체에서도 이례적인 일. 이는 단순한 실책 시인의 의미를 넘어 현재 팀 내부의 전술적 혼란과 분위기 이상 신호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도대체 로버츠 감독의 사과 배경엔 어떤 진실이 숨어 있을까? 그리고 이 위기 속 김혜성의 다저스에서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 침묵을 깬 김혜성, 패배 속 희망의 불씨를 지피다. 이틀간 침묵을 이어가던 김혜성이 칠월 십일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결과는 아쉽게도 이 대 삼 연장 패배였지만 김혜성의 활약은 침체된 팀 분위기에 작은 희망의 빛을 던졌다. 두 경기 연속 무안타로 선발 라인업에서 빠졌던 그는 칠 회 대주자로 교체 출전했다. 이후 곧바로 더블 스틸을 성공시키며 시즌 아홉 번째 도루를 기록, 오타니의 볼넷으로 삼 루까지 진루했지만 득점에는 실패했다. 구 회에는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서 밀워키 투수의 팔십육 마일 커브볼을 잡아당겨 일 루 내야 안타를 만들었다. 이로 인해 시즌 타율은 영, 삼백이십칠에서 영, 삼백삼십삼으로 상승, 타격 부진에 시달리던 그의 반등이 인상적이었다. 로버츠의 고백, 미한 야구계를 뒤흔든 공개 사과. 경기 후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김혜성 기용과 관련해 스스로의 판단이 잘못됐음을 인정하며 공식 사과를 발표했다. 이는 미국 언론뿐만 아니라 한국 스포츠계까지도 충격에 빠뜨린 역사적인 장면이었다. 감독은 김혜성을 반복 기용한 이유로 팀 내 입단 부상으로 인한 선택지 부족을 들며 결과적으로 과부하를 준 점을 인정했다. 이 같은 발언은 곧바로 한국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일부 팬들은 아시아 선수에 대한 과도한 기대와 압박이 선수 커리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다. 반면 전문가들은 이 사과가 오히려 김혜성의 역할 재정립과 심리적 부담 완화에 긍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빛과 그림자 속의 신인 김혜성. 케이비오 최고의 내야수 중 한 명이었던 김혜성은 시즌 초반 타율 영, 삼백을 넘기며 메이저리그 데뷔를 성공적으로 장식했다. 뛰어난 수비와 빠른 발, 야구 지능으로 다저스 팬들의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칠월 들어 휴스턴, 화이트삭스, 밀워키 등 강팀과의 연전이 이어지며 급격히 부진에 빠졌다. 타율은 영, 삼백육에서 영, 이백이십칠로 폭락, 세 경기에서 네 개의 삼진을 당하고 타점과 득점도 전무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루 아홉 개, 안타 서른세 개, 홈런 두 개, 타점 열두 개, 오피에스 영, 팔 이상의 성적은 여전히 신인 내야수로서 평균 이상이라는 점에서 향후 가능성은 충분하다. 오타니도 감당 못한 위기.
다저스, 팀 분위기 빨간불. 삼십일 홈런을 기록 중인 슈퍼스타 오타니조차 팀을 구하지 못하는 상황. 현재 다저스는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리더십의 부재와 전술적 붕괴로 흔들리고 있다. 밀워키와의 경기에서도 오 회 리드를 잡았지만 구 회 동점, 연장 끝내기 패배로 또다시 자멸. 이로 인해 지구 일 위 자리를 내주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격차도 크게 줄어들었다. 상대 팀들이 다저스의 투수 로테이션과 타순 패턴을 완전히 분석한 듯한 모습. 로버츠 감독은 명확한 전략적 대안을 찾지 못하고 있다. 사과는 시작일 뿐. 김혜성, 전환점 맞이할까? 로버츠 감독의 사과는 단순한 신인 선수에 대한 배려가 아니다. 이는 다저스 전체에 보내는 경고이자 반성과 개편의 신호탄이다. 전문가들은 김혜성이 유연하게 기용되거나 휴식을 취하면서 더 안정적인 활약을 펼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곧 시작되는 자이언츠와의 삼 연전은 다저스에게 전술 리셋과 선수 구성 점검의 기회가 될 전망이다. 이제 다저스가 필요한 건 홈런보다 더 큰 변화. 지금 다저스가 필요한 건 단순한 홈런이나 개별 활약이 아니다. 이 팀은 조직 전체의 재정비, 전략 변화, 선수단의 결속이 절실한 상황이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사과는 MLB 역사에 남을 사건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사과가 김혜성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다저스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엠엘비의 뜨거운 소식을 계속 받아보세요. 코리안 더비, 다시 불붙는다. 김혜성 vs 이정후. MLB 올스타 브레이크 직전 운명의 재회. 메이저 리그 올스타 브레이크를 앞두고 한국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운명의 맞대결이 성사됐다. 엘에이 다저스의 김혜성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가 또 한 번 그라운드에서 마주한다. 이번엔 샌프란시스코의 홈구장 오라클 파크에서다. 두 팀은 오는 십이일부터 삼 연전을 치르며 이 경기는 단순한 순위 싸움을 넘어 한국 야구의 현재와 미래를 대표하는 두 타자의 재대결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한 달 전 첫 맞대결의 기억. 두 선수의 MLB 첫 맞대결은 유월 십오일 다저스의 홈구장에서 펼쳐졌다. 당시 구 번 타자 이 루수로 선발 출전한 김혜성은 일 번 타자 중견수로 나선 이정후의 앞에서 적시타를 터뜨리며 일 타점을 기록했다. 이정후는 볼넷 한 개를 얻는 데 그쳤고 다저스는 십일 대 오 대승을 거뒀다. 그리고 한 달 뒤 다시 만난다. 십이일 경기 선발 투수로는 샌프란시스코의 우완 로건 웹이 예고되어 있으며 다저스의 플래툰 시스템 특성상 좌타자인 김혜성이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 두 선수 모두 선발 라인업에 포함된다면 엠엘비에서 두 번째 코리안 더비가 펼쳐지게 된다. 김혜성, 위기의 다저스를 지킬 마지막 보루. 첫 맞대결 이후 김혜성은 열세 경기에 출전해 삼십사 타수 팔 안타를 기록하며 다소 주춤한 모습이다. 그러나 시즌 누적 타율은 영, 삼백이십칠로 여전히 훌륭하다.
안정적인 타격 능력에 빠른 주루, 탄탄한 수비까지 겸비해 다저스 내 입지는 확고하다. 특히 십일 밀워키전에선 미겔 로하스와 함께 더블 스틸을 성공시키며 전술적 플레이에서도 빛을 발했다. 무릎 부상으로 칠월 삼일부터 부상자 명단에 오른 맥스 먼시의 공백을 메우고 있는 그는 주전 내야수로 자리를 잡고 있으며 지역 중계진들로부터 환상적인 수비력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이정후, 어둠을 뚫고 기적 같은 반등. 반면 이정후는 다저스전 이후 깊은 슬럼프에 빠졌다. 유월 십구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열한 경기 동안 단 이 안타. 결국 칠월 이일 애리조나전에서는 선발 제외되며 위기를 맞았다. 하지만 칠월 사일 마치 기적처럼 부활했다. 일 루타, 이 루타, 삼 루타를 모두 기록하며 일 타점 이 득점을 올렸다. 이후 육일부터 구일까지 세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며 샌프란시스코 타선의 중심에 복귀했다. 이제 그는 단순한 반등이 아닌 복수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 지난 패배를 설욕하고 팀을 상위권으로 이끌 절호의 찬스다. 다저스는 추락, 자이언츠는 상승. 엇갈린 분위기 속 맞대결. 현 시점에서 양팀의 분위기는 극명히 갈린다. 다저스는 최근 육 연패 수렁에 빠졌다. 십일 밀워키전 이 삼 패배로 두 번의 삼 연전을 모두 스윕당했으며 오일 휴스턴전에서는 일 십팔 참패를 당하는 수모도 겪었다. 에이스 사사키 로키와 토니 곤솔린의 이탈, 그리고 키케 에르난데스, 맥스 먼시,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등 핵심 타자들의 줄부상으로 인해 전력의 공백이 드러나고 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육일부터 구일까지 사 연승을 질주하며 반등의 신호탄을 쐈다. 현재 다저스와의 승차는 불과 다섯 경기. 이번 삼 연전 결과에 따라 격차를 크게 줄일 수 있다. 두 선수, 두 운명, 그리고 하나의 무대. 십이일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기 그 이상이다. 두 한국 선수의 자존심 대결이자 각 팀의 운명을 가를 중대한 전환점이다. 과연 이정후는 지난 패배를 갚으며 샌프란시스코를 선두권으로 견인할 수 있을까? 아니면 김혜성이 위기의 다저스를 구해낼 영웅이 될까? 오라클 파크, 그리고 전 세계 야구 팬들이 그 결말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 이번 코리안 더비는 단순한 화제가 아닌 MLB 시즌 전반기를 장식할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